니너니안 했으면 지금 래 <laughs> 계속, 계속 거야 와이 시간 에 곱창전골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미미는 밥이 다는해져야 먹지 엄마라고 아들내미 감싸주시네요 오늘 한끼 먹었답니다 한채 먹을래 이제 음, 음. 엄마 나는 엄마 사랑 엄마 살아만 있으면 돼요. 그냥 멍친다면서. 뭐라고요? 빨리 개 키워야겠다고요? 왜요? 개가 여기 있는데. 예. 엄마만의 귀여운 개가 여기 있는데 맞지 엄마? 엄마. 엄마. 그래서 안 자. 안 돼. 안, <laughs> 안 돼! 많이 <그만> 히라고 펀치! 시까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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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펀치. 웃음> 어, <저거. 웃음> 아, 그래도 무슨 앞에 가니까 집에 들어가서 야식 하는 거 똑같이 해줬다고창전골안 시켰을 때. 우씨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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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 너! 라면 끓여 줄게. 응. 아 됐다. 무슨 라면이야. 나 나도 국밥이나 한사발땡기 먹고 나면 또 새벽에 앉아가지고 배가못겠다 아, 소화가 안 된다. 그렇게안 한다. <laughs> 아. 진짜 너무 많이 먹나 소화가 안된다 야. <laughs> <laughs> 씨 들어가면 아 연기 이렇게 한대 맞더군요. 응. 그러면 또 이렇게 하겠지. 이렇게 와가지고, 엄마가 와가지고. 나잖아. 야 내가 이게 수식게그 다음에 아빠 한방 나가지고. 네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 들어가서 자라 그냥. 아, 나한테 신경 쓰지 말아. 아, 이렇게 야. 하다가 그 빡빡 소리 에개 빡쳐가지고. 네안 신나? 안 신냐고? 양치해라 그러면은. 네가한테 신나는지 지금 계속 빡치 하는 진짜. 그래서... 아니야 그냥 그때 한 거예요. 영희 씨또 그래요? 네. 시켰다. 안 먹을 거가? 안 먹을 아 혹시 내 방송 보고 있나? 응. 현식이 화났어? 아니 난다는데난 아, 그런 사람 아니니까. <laughs> 혹시 변호하려고 전화한 거야 그러면? 곱창 정도는 시켰을까 봐 전화한 건데 아 그래? 은 씨가 곱창전골 시켰어? 야 근데 내가 트름하는 거는 내가 장이 안 좋아서 하는 거야 알어 알겠... 알겠어! 신경 쓰지 마라! 아니, 빡! 빡.